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조마크입니다. 네, 음, 지금 팔월 초, 지금 여름 휴가를 많이 가죠. 여름 휴가 팔월 초에 여름 휴가 많이 가는데요. 자, 휴가 계획을 그 알뜰하게 잘 짜셔가지고 음, 휴가를 멋지게 여러분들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말이죠, 제가 그 싱가포르 여행에 대한 팁을 또 하나 드리고자 또 이렇게 나타났습니다, 여러분. 음, 싱가포르 여행을 준비하시기 전에 일단은 그 여러분들에게 싱가포르의 정부에서 허가를 받은 그 최초의 자 한인이 운영하는 게스트 하우스가 있습니다. 그 게스트 하우스를 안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게스트 하우스는 그 싱가포르 차이나타운, 차이나타운 인근에 있는데요. 음, 그 게스트 하우스의 장점은 무엇이냐면 그 게스트하우스 그 고객들을 위해서 음, 그 싱가포르에 보면은 뭐 박물관, 뭐 동물원, 뭐 이런 그 뭡니까? 어, 관람할 수 있는 그 관람표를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음, 저 조금 저렴하게 네 한꺼번에 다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구입을 해주고, 그리고 거기서 또, 음, 처음 그 여행을 하시는 분들은 그분들이 거기서 한 삼십 년 정도 현지에서 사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여행 그 코스를 하루 자면서, 예를 들어서 하루 자면서 여행 코스를 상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.
그렇게 해서 하루 정도는, 뭐 하루 이틀 정도는 거기서 게스트하우스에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여행 계획을 거기서 조금 더 알차게 어, 계획할 수 있는 좋은 장소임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. 예. 게스트하우스, 한인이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 찾아가려면 그 차이나타운, 차이나타운 인근에 있습니다. 차이나타운. 네. 어쨌든 한인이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를 오늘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음, 거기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, 음, 뭐, 게스트하우스 뭐, 지금 이름이 뭐 어떻게 되냐, 뭐 이렇게 뭐 궁금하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열심히 달아드리겠습니다. Good, good.